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또 잘 지내셨죠? 네. 매주 이렇게 자리에 서서 저에게 맡겨진 역할을 저도 이렇게 감당하느라고 여러분들 앞에 서 있으면 너무 행복합니다. 진짜로 진심이에요. 매주 예배 자리에서 얼굴을 함께 볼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 바쁘고 치열한 일상의 그 삶 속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믿음 생활을 이어나가려고 노력하시는 그런 여러분들의 모습이 정말로 진심으로 존경스럽습니다. 지난주 예배 때 저희가 나눴던 말씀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예. <laughs> 혹시 말씀이 기억나실까 해서 제가 주중에 몇 분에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원피스 기억난다, 조로 기억난다, 이런 얘기 해주셨어요. 그래서 감사했습니다. 그래도 들으셨구나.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더 기억나는 거 없어요? 그랬더니 말씀 제목은 기억나요 하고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말씀 제목이 너는 나를 따르라 였습니다. 오, 한번 같이 해볼까요? 너는 나를 따르라. 그렇습니다. 지난주 말씀은 너는 나를 따르라 라는 제목으로 이제 저희가 이야기를 나눴었는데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베드로가 어떻게 예수님의 뒤를 이어서 순교할 것인지, 어떻게 예수님의 뒤를 이어서 영광을 올려드릴 것인지 이야기하는 가운데 베드로가 옆에 서 있는 요한을 가리키며 하나님 얘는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 얘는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하신 대답이 네가 무슨 상관이야? 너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했던 그런 본문 이야기였습니다. 어찌 보면 책망 같기도 하죠. 네가 무슨 상관이야? 하는 책망 같지만 한편으로는 다른 사람의 모습과 관련 없이 다른 사람과 전혀 비교하지 않으시고 내가 있는 이 모습 그대로 나와 1대1 관계를 구축하려는 예수님의 사랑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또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옆 사람 어떻게 하고 있는지 신경 쓸 때가 참 많습니다. 얘가 새벽기도 안 가면 나도 안 갈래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내가 안 하면 뭐 다 같이 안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초청하시는 것은요, 다른 사람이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는 말씀입니다. 바라기는 우리도 예수님과 1대1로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도 지난주에 이어서요, 동일하게 나를 따르라 라는 말로 끝이 납니다. 그런데 다만 앞에 말이 조금 더 붙었습니다. 그냥 나를 따르라가 아니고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와서.
뭔가가 앞에 붙어 있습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나눴던 말씀이 우리가 이제 예수님께로 나아가기 위해서 제자로서의 삶으로 부르시는 예수님의 초대장이었다면, 오늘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요, 그 초대장에 써있는 안내문입니다. 초대장을 받으면 그런 거 써있잖아요. 드레스 코드가 써있고, 뭐 무슨 선물은 가지고 오지 말라던가 그런 소소한 룰을 써놓기도 하잖아요. 오늘 전해질 말씀은요, 예수님에게 나아갈 때 우리가 소소하게 알고 있어야 할, 선행되어야 할 룰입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 속에서 무엇이 필요한지 깨닫고 이제 우리 표어만큼이나 조금 더 한 걸음 더 함께 걸어 나갈 수 있는 청년부가 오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저에게는 취미가 있습니다. 저는 일렉기타 레슨을 받고 있습니다. 오, 기대하시지는 마세요. <laughs> 보여드릴 텐데 1년만 주세요. <laughs> 1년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제가 친구한테 기타를 배우는데요. 이 친구가 가르칠 때 취미생에게도 기타를 가르치고요, 입시생에게도 기타를 가르칩니다. 자, 여러분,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입시생을 가르치는 게 어려울까요? 아니면 취미생을 가르치는 게 어려울까요? 입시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왼손을 들어주세요. 네, 아무도 없으신가요? <laughs> 취미생이 어렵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른손을 들어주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의견이, 근데 왜 취미생이 어려울 것 같으시죠? 네, 저는 취미생이 더 훨씬 쉬울 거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다소 TMI지만 제가 이제 레슨을 받기 전에 두려웠어요. 그래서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이 음악 강사분들은 취미생한테는 화를 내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못해도 시간만 잘 지키면 괜찮다. 왜냐면 뭐 이 사람의 미래를 책임져 줄 게 아니니까요. 그래서 저는 취미생이 훨씬 쉬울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니었습니다. 제가 물어보니까 입시생이 더, 제가 말이 꼬입니다. 취미생이 쉬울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근데 물어보니까 취미생이 훨씬 더 가르치기가 어렵대요. 왜 그런가 물어보았더니 이제 어느 정도 돈을 내고 개인 레슨을 받을 정도의 취미 생활이신 분들은 이미 그 악기를 몇 번이나 해보시고 나름대로 한 가닥 하시다가 오신 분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된 습관이 있어도 고치기가 그렇게 힘들다고 합니다. 물론 열심히 있어서 기타를 엄청 가지고 놀았지만 그 잘못된 습관을 고치라고 말해주었을 때 고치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기가 힘들다고 해요.
네, 이 이야기는요, 비단 악기 레슨에 관한 게 아니라 우리 삶에 있어서 상당히 전반적으로 많이 적용할 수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특별히 우리 신앙에 있어서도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모두 다 믿음 생활에 있어서 비슷한 경험을 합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믿으려고 하고요. 나름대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헌신하고 노력해 옵니다. 그 과정에서 나의 어떤 믿음에 대한 가치관도 생겼고 나의 세계관도 생겼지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더 깊이 나아가고자 하는 열망은 있는데, 더 깊은 신앙을 갖고자 하는 간절함은 있는데 이상하게도 어느 순간에는 정체되어 있습니다. 열심히 하는데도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만약에 우리 모습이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혹시나 나만의 믿음의 방법을 고수하느라고 고집하느라고 예수님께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것들을 순종하고 있지 않은 것은 아닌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목소리만을 고집하느라고 바른 길이 제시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결단하지 않고 따라가겠다고 결정하지 않는 것은 아닌지 오늘 이 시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본문을 같이 읽으셨죠? 이 본문에는요, 정말 고집스러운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서 다 이 사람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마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은 청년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나이대가 저희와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청년 세대에 어떤 청년, 한 청년이 왔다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마가복음에서는 그냥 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왔다. 누가복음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 관료가 나와왔다. 이걸 이렇게 종합해보면 청년이자 관료인 사람입니다. 오늘날로 따지면 나름대로 조금 급수가 높은 공무원, 돈도 잘 벌고 급수가 있는 공무원의 청년인 사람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가 셋 다 동일하게 인정하고 있는 이 사람의 큰 특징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돈이 엄청 많다는 것입니다. 완전 부자라는 겁니다. 이 부자인, 직장도 탄탄하고 부자이고 또 유대인이고 이스라엘 사람이고 청년인 이 사람, 그 사람이 오늘 본문의 주인공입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이 사람이 프로필을 저희가 살짝살짝 정리해 보면서 본문의 이야기 속으로 깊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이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이고요, 유대인이고요, 청년이고요, 직업은 꽤 높은 급수의 공무원이고요, 그리고 금수저였는지 몰라도 아주 아주 떼부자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에게 무슨 일이 있었나? 그리고 이 사람의 성격은 어떤지 심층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네, 20절부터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어느 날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걸어가고 있었는데 한 사람이 우다다다다다 예수님한테 뛰어왔어요. 그렇게 뛰어오는 일이 흔하진 않은데 예수님한테 막 뛰어오더니 예수님 앞에 탁 무릎을 꿇고 앉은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선한 선생님, 영생을 얻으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대답합니다. 내가 왜 선한 선생님이냐? 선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그렇게 하면서 계속 말씀을 이어나가세요. 너 유대인이니까 잘 알 거 아니야. 영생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십계명을 지켜라. 이런 계명이 있고 이런 계명이 있지 않니? 계명을 지켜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이 당돌한 이 한 사람은 이야기합니다. 제가 그거 다 지켰습니다. 제가 그거 지금까지 다 지켰는데 여전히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십계명을 다 지키실 수 있으십니까? 예. 십계명 어떻게 보면 지키기 쉬워 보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는 게 조금 더 어렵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행동만 보자면 우리가 지킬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십계명을 정말 지키려고 한다면 그 십계명이 담고 있는 이웃 사랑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까지도 온전히 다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청년은 너무나 당당하게도 나는 십계명을 다 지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본문은 해석하는 사람마다 어떤 사람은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이 사람이 건방지다. 근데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정말 열심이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사람은 정말 예수님을 잘 믿고 싶어하던 사람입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와서까지 정말 내가 십계명을 지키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많이 노력했고 또 예수님 앞에 우다다다 달려나와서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사실 유대인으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특히 공무원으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의 제1계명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것인데 예수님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서 다른 신이 또 있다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 입장에서, 십계명을 지켜가는 유대인들 입장에서 예수님의 존재는 그 자체로 이단입니다. 그런데 이 공무원에 해당하는 이 사람은요, 예수님 앞에 뛰어나와서 무릎을 꿇고 주변 평판을 신경 쓰지 않을 만큼 간절함으로 나와왔던 것입니다. 그 간절함의 이유는 어떻게 하면 내 신앙이 더욱더 깊어질 수 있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많이 노력해왔는데 지금까지 그 어렵다는 계명을 지키고 그 어렵다는 마음까지도 지키려고 그렇게 노력하면서 살아왔는데도 이상하게 내 신앙이 정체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더 깊이 있는 신앙을 가질 수 있을지 그 간절함을 참다 못해 자신의 평판도 무시한 채 예수님 앞에 달려나와서 무릎을 꿇을 정도의 간절함을 가지고 있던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또 저의 모습도 떠올랐습니다. 우리가 어린 시절부터 계명들을 다 알았고, 우리가 어린 시절부터 교회를 다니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또 큐티도 하고 노력 많이 하면서 신앙생활 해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우리의 신앙이 정체되어 있음을 느낍니다. 그것을 벗어나고 싶어 하지만 이상하게도 잘 되지 않습니다. 알려주는 이도 없는 것 같고 노력하지만 힘이 없어서 금방 포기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왜 우리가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지 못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계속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속에서 이러한 이 사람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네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줘라. 너가 지금까지 계명을 지켜왔지만 부족한 거 한 가지가 있는데 너에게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어라. 그리하면 하늘의 보화가 너에게 있을 테니 그때 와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정말 부자인 사람에게 이 명령은 아마도 엄청 곤란했을 거예요. 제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에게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을 팔면 얼마 정도 될까? 저에게는 스탠딩 책상이 제일 소중하거든요. 당근마켓에서 찾아봤더니 6만 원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 6만 원을 이웃에게 나눠주는 일 저 어렵지 않습니다. <laughs> 쉬워요. 그런데 이 부자에게, 이 떼부자에게 이것을 다 전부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예수님을 따르라는 이 명령은 정말 곤란했을 거예요. 이해가 안 됐을 것입니다. 왜 이 소유를 팔아서 나눠주라고 할까?
예수님께서는 지적하고 싶으셨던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재산과 하늘의 보좌의 차이를 보면 힌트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재산은요, 이 땅에서 믿을 만한 보험이었습니다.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 살아가는데 어렵지 않게 나를 지킬 수 있는 재물이었습니다. 또 눈앞에 바로 보인다는 특징이 있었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는 하늘의 보화는 눈에 보이지도 않았고요. 그리고 이 땅에서 나를 지킬 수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싶으셨던 것은 나를 의지하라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재산이 중요한 것이 전혀 아닙니다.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든, 덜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조금 주든, 아니면 안 팔아서 안 주든, 예수님은 그걸 중요하게 생각하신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이 명령을 믿고 순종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땅에서 나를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당장 내 눈앞에 보이지 않는 것 같아도 예수님께서 너를 지킨다고 말씀하실 때 그것을 믿을 수 있느냐, 순종할 수 있느냐, 예수님은 그것을 보고 싶어 하셨던 것입니다. 네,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이 우리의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이들에게 주라고 한다면 우리도 참 어려울 거예요. 내려놓는 일이 쉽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이 도와줄 테니 그냥 믿기만 하라라고 말한다면 아마 정말로 믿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야말로 오늘 예수님께서 이 사람에게 원하는 모습이었고 또한 우리에게 원하는 모습이십니다. 편할 때 편하게 신앙생활하고 좋을 때 좋게 신앙생활하는 것도 물론 좋은 신앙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관계 속에서 자존심이 상할 때가 있습니다. 또 교회 일을 하다 보면 교회 일 속에서도 내려놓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나는 기도하면서 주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생각했는데, 묵상했다고 생각했는데 나의 뜻이 다른 사람의 뜻과 다를 때도 있습니다. 그냥 이러한 모든 곳에서 우리는 우리의 것을 내려놓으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생각과 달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순종하라는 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예수님은 계속해서 도전을 하세요. 우리로 하여금 믿음과 순종에 대한 도전을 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재물을 파는 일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고 믿기 어려운 두려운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그냥 전적으로 믿고 신뢰할 수 있느냐 하는 질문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질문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책인데요. 피트 윌슨이라는 사람이 쓴 책에 두려움이 속삭일 때라는 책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불확실성 속에 몸을 내던지는 것이 신앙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트러스트 폴이라는 활동 아세요? 들어보셨나요? 트러스트, 믿음, 폴, 떨어지는 거죠. 이런 활동입니다. 신뢰하는 공동체가 이렇게 옆에 있으면 뒤로 돌아서 눈을 감고 그냥 뒤로 떨어지는 거예요. 이거 하는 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럼 뒷사람들이 잡아줘야 이 사람이 안 다치겠죠. 그런데 넘어지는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정말로 어려운 일입니다. 이 사람이 나한테 억하심정이 있어서 안 받아줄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딱 보니까 나를 받아주기에는 뭔가 체력적으로 안 될 것 같은, 능력이 안 될 것 같기도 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고 떨어지는 것이 트러스트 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신앙의 다음 단계로 나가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트러스트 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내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실 것이라는 그 사실을 믿고 그 불확실성 속에 우리의 몸을 내던지는 일입니다. 한때는 이러한 믿음을 저 스스로도 무모한 믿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전적인 순종은 무모한 신앙이 아닙니다. 전적인 신앙은 대책 없는 믿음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전적으로 순종하는 것은 근거 없는 신앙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일은 예수님을 근거로 하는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어려움을 지키시고 우리에게 하늘의 보화를 쌓아주실 것을 믿으면서 그것을 근거로 순종하는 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심을 순종하면서 신뢰하면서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라는 이 말에는요, 제자도로 나아갈 때 가장 중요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순종입니다. 이번 해 우리 청년부의 표어는요, 함께 걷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위해서 지금 나를 따르라 라는 말씀으로 지난주 그리고 이번 주 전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여러분에게 초대장이 주어졌다면, 1대1로 하나님과의 관계로 들어오라는 초대장이 주어졌다면, 이제 그 초대장을 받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전적인 순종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생각과 다를지라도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순종할 때 예수님의 제자로 따라갈 수 있는 우리가 되는 줄 믿습니다.
나를 따르라 이 시리즈의 마지막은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말씀을 전할 예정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이 전해질 때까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순종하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고 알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권면드리는 것은요, 오늘 이제 소그룹 활동 하시잖아요. 그때 한번 이 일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에게 순종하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지 그것을 찾아내시고 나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보광중앙교회 청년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때로는 저희에게 신뢰함이 없어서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내 눈앞에 있는 것을 신뢰하고 내가 가진 것을 신뢰할 때가 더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말씀하실 때에 그것을 전적으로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에 예수님을 따라 제자가 되는 우리 보광중앙교회 청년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